칼국수는 6mm밖에 안 되고 칼비빔은 3mm밖에 안 돼.
아, 네.
비빔 면은 센치 있잖아. 그거 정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. 어, 근데 지금 안 된대잖아, 그게.
야, 이 3mm하고 6mm밖에 안 된다.
어, 어. 비비면 3mm가 되고 칼국수는 6mm가 되고.
뭐가 맛있다는 거야? 3개, 6개 하고요. 6개짜리. 김치만 있어요?
네, 김치만.
네, 그거 주세요.
응. 아, 어떻게 우리는 수량이 안 됐는데.
가져다 드릴게요.
메뉴가 칼국수하고 비빔.
아,
네, 감사합니다.
일단 이거까지.
그러니까 이거 엄청 그런 거네. 이름은 호불호가 있지 않나요?
응?
음.
그러니까 사골
사골육수. 만둣국에 먹는 사골육수.
면 되게 두껍다.
면이 되게
이게 6mm라 그랬잖아.
8mm 엄청 나는 9mm.
9mm면은 엄청 두껍겠네.
그러니까. 되게 탱글탱글해요.
그냥 괜찮은데?
음.
5mm면 대박이겠네.
아, 또 경아 또 칼국수 또 귀신인데 꽂혔네.
그 사골은
강하면
면발이 두꺼워.
이게 6mm 면발이라는데 9mm짜리를 한번 보고 싶다.
6mm.
엄청 두꺼울 거 아니야.
그건 엄청나겠다.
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게 3mm라는 거지, 그뭐.
면발이 되게 탱글탱글해.
만두도 오픈하고.
근데 자기가 오픈해.
어.
그래야 먹을래.
맞아, 김치 올려서 먹어. 맛있게.
난 그렇게 안 먹는 사람인데. 그럼 좋을 것 같아.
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
음.
뭐야, 이거.
이게 약간 떡국 느낌이 나서
음.
맞아.
칼만두를 메뉴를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만두국하고.
그러면 진짜 사골 만두, 칼만두?
칼만두. 차라리 칼만두 메뉴를 만들자.
칼만두 메뉴를 넣는 게 괜찮겠다. 근데 만두국은 좀 그렇고.
근데 어차피 똑같은 사골 육수니까
그러니까.
진짜 하나 넣어서 먹어봐요. 만두국 같아요. 근데 사실 면에 뛰어나면 모르겠어요.
어?
면이 뛰어나다는 건 모르겠어요. 진짜.
새로 생겨서 유명하다니까 한번 와본 거지. 뭐.